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독립적으로 자리한 프라이빗한 신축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장흥군 장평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8분 거리에 장흥 IC가 있고 20분 거리에 장흥군청이 있으며 10분 거리에 장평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장흥군은 대한민국의 정중앙 남쪽이라는 의미로 정남진이라는 브랜드를 내세워 힐링 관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흥 편백숲 우드랜드는 국내 최대 규모의 편백나무 숲으로 삼림욕과 치유 체험이 가능한 곳이며 깨끗한 바다와 넓은 백사장이 있어 여름철 관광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장흥 삼합은 장흥의 대표 먹거리로 한우 전복 표고버섯을 삼합 형태로 먹는 것이 특징인데요. 바다와 육지가 가까워서 가능한 조합입니다. 해당 매물은 조용한 산골에 마을에서 떨어져 홀로 자리하고 있는 신축주택입니다. 마을을 들어가기 전에 위치하며 인근에 주택들이 없어 텃세 걱정 없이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을 아래 지방도 820호선이 지나며 8분 거리에 장흥댐이 있어 드라이브 코스로 좋습니다. 폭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며 도로보다 지세가 높아 전망이 좋습니다. 진입로는 도로 허가가 낮기에 도로에 대한 걱정이 없고 심플한 건축 디자인의 감성주택입니다. 2024년 11월에 사용 승인된 튼튼한 철근 신축주택이며 넓은 마당에 주차가 편리하고 주택 우측에는 텃밭이 있어 여러 가지 채소들을 직접 자급자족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마당 정돈이 되어 있지 않지만 계약 시 주인분께서 잔디를 깔아주시겠다고 하셨으며 나머지는 조경수와 꽃나무를 심어 꾸미시면 멋진 마당이 될 것입니다. 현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신 신축주택이며 위쪽에 새로 주택을 건축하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주택은 33평의 넓은 실내 면적으로 안방 욕실 바닥에 난방이 설치되어 있으며 파우더룸이 있고 붙박이장이 있어 옷가지 등을 정리하시기 좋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전원주택이며 저렴하게 내어놓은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조용한 곳에 위치한 해당 매물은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넓은 마당에 여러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당 정돈이 되어 있지 않지만 매수 시 잔디를 깔아주기로 하셨으며 조경수를 둘러 꾸미신다면 더욱 멋진 주택이 될 것입니다. 주택 우측에 텃밭이 있어 먹거리 재배가 가능하며 주택 뒤로는 실내와 연결된 문이 있습니다. 외부 수도시설이 있으며 지대가 높아 전망이 좋은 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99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33평입니다. 지상 1층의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이 있어 편리하며 붙박이장이 있어 이불이나 옷가지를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신축이기에 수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